누군가의 도움이 절실할 때 지원받으세요. 최대 오백만 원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인데요. 최근 팔월만 하더라도 이 방법을 통해 수백만 원씩 지원받은 분들이 있습니다. 대신 지원금 받으면 어려운 상황을 해결 가능한 정도여야 하고 일회성 지원금이라 생애 딱 한 번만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어떤 복지 제도인지 소개해 드릴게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복지 김여사입니다. 혹시 갑작스러운 위기 상황으로 생계가 막막해지거나 도움이 필요하다고 느껴진 적 있으신가요? 누군가 도와줬으면 좋겠는데 무엇을 어떻게 신청해야 할지 모를 때 가장 쉬운 길을 선택하세요. 바로 복지 상담을 받거나 나의 어려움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정부 지원 정책들을 여러 가지로 나누어져 있어서 직접 신청하려고 본 신청해야 하는 것도 다 다르고 신청하는 방법도 너무 다양합니다. 그래서 한 번에 지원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진짜 있었습니다. 오늘은 누구나 예기치 않게 맞닥뜨릴 수 있는 삶의 위기 상황 속에서 정말 쉽게 우리를 도와주는 두 가지 제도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첫 번째는 보건복지부에서 운영하는 복지위기 알림 서비스입니다. 이 서비스는 경제적 어려움이나 질병, 사고, 실직 등으로 갑자기 생활이 어려워졌을 때 스스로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복지로 홈페이지 또는 복지위기 알림 앱을 통해 도움 요청 방법인 본인 알림 버튼만 누르면 됩니다. 신청이 접수되면 해당 지역의 주민센터 복지 담당자가 배정되어 당사자의 상황을 상담하고 필요한 복지 서비스를 연결해줍니다. 주거, 생계, 의료, 교육 등 다양한 제도를 종합적으로 연계해 실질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죠. 예를 들어 최근 실직으로 생계가 곤란해진 한부모 가장 L씨는 앱을 통해 실직으로 도움이 필요해요라고 알림을 보냈고 삼 일 이내에 복지 담당 공무원이 방문해 긴급복지지원금과 아이 돌봄 서비스까지 연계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용 방법은 스마트폰에서 복지위기 알림 앱을 직접 설치하고 위기 상황을 선택하거나 직접 입력하여 알리면 복지 담당자가 도움을 드릴 거예요. 앱 이용 시 오류가 자주 난다면 복지로 홈페이지를 이용해 주시면 되는데요. 복지로 홈페이지에 복지위기 알림 메뉴를 눌러서 현재 상황을 정확하게 보여줄 사진이나 사연을 적어주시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랜드복지재단이 운영하는 민간복지지원사업 에스오에스 위고입니다. 이 제도는 공적제도로는 커버되지 않는 사각지대를 지원하기 위해 마련된 긴급복지 제도입니다. 주거비, 생계비, 의료비, 자립비, 물품 지원 이 다섯 가지 영역 내에서 최대 두 개 지원 영역에 신청할 수 있고 지원 금액은 최대 오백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지원금은 세부 항목별로 특정 조건들을 충족할 때 지원됩니다. 항목별 지원 자격, 지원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 기본 자격은 갑작스러운 위기 상황으로 경제적, 신체적, 심리적, 사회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각지대, 저소득 가정이 대상입니다. 먼저 치료비 지원 대상자는 지금 당장 치료를 받지 않으면 생활이 불가능한 사람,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수술 및 치료를 받지 못하는 사람, 지원금을 받으면 건강 회복이 가능한 사람, 치료 이후 자립생활이 가능한 사람이 대상이 됩니다. 지원 내용은 수술비, 입원 치료비, 수술 시 발생하는 보장구 등 최대 오백만 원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주거비와 생계비 지원이 필요한 대상자는 주소득자의 사망, 가출, 사고, 부도, 구금시설 수용 등으로 소득이 사라진 가정, 정부나 지자체의 지원을 받지 못하는 가정, 가족이 많은 치료비가 지출되거나 간병이 필요한 가정, 안전의 위협을 받고 생활이 어려운 가정, 경제적 문제로 임대료, 관리비 등 체납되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정, 가정 내 문제로 긴급한 위기 상황을 겪는 가정인 경우 생계비로 최대 삼백만 원, 주거비로 최대 삼백만 원까지 지원됩니다. 치아 문제로 자립, 자활의 중단 위기에 놓인 주 부양자는 치과 치료 비용으로 최대 오백만 원 지원, 소득 상실로 생계유지에 위협을 받거나 즉각적인 도움을 받지 못하는 경우 생필품 지원으로 위기 극복이 가능한 정도의 가정이라면 생필품이나 식료품, 의료 등 물품을 직접 지원받을 수도 있습니다. 단, 유사 지원 사업을 이용 중인 경우 지원금을 받아도 지속, 반복적인 어려움을 겪는 분들은 신청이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지원금을 받았던 분들은 추가 지원은 안 됩니다. 생애 일 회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에스오에스 십구 사업은 기관을 통해서만 신청 가능하며 개인 신청을 받고 있지 않는데요. 주민센터, 복지관, 복지센터, 사회복지 관련 단체 및 기관의 상담을 요청하며 담당자가 상담 후 기관을 통해 지원금 신청을 대신 진행해 드립니다. 반드시 복지 담당자에게 도움을 요청해 주세요. 삶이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갈 때 오늘 소개해드린 내용을 기억해 주세요. 바로 도움을 요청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누구 하나 나서서 도움을 주지 않을 땐 스스로 움직여야 합니다. 나의 어려움을 알려서 필요한 도움을 받아보세요. 그리고 혹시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분이 있다면 복지위기 알림앱의 이웃 알림을 활용해 대신 도움을 드리거나 이 정보를 꼭 공유해주세요. 더 많은 이웃이 이 제도를 통해 희망을 되찾을 수 있도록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도움되는 복지 정보를 준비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복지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